세상에 단 한 명만 존재하는 그런 존재가 있다면 그 이름은 바로 마리아 엘리자베스 리스일 것이다. 그녀는 이제 누구나 아는 이름, 한류 트로트의 선도주자이자 다재다능한 예술가로 각광받고 있다. 그러나 그녀의 이름 뒤에 숨겨진 충격적인 진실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미스터리로 남아있다. 바로 마리아가 단순한 가수 이상의 존재였다는 것. 그녀는 과연 누구인가? 그리고 그녀의 진정한 출신 배경은 무엇일까? 많은 사람들이 마리아를 단순히 뛰어난 가창력과 매력적인 외모를 가진 가수라고 생각하겠지만 사실 그녀는 그 이상의 인물이었다. 마리아는 한때 누구도 상상할 수 없을 만큼 충격적인 출신 배경을 숨기고 있었다. 바로 엄청난 부를 자랑하는 재벌가의 출신이라는 것이다. 그렇다. 그녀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엄청난 자산을 보유한 재벌가에서 태어났던 인물이다. 마리아의 부모는 글로벌한 금융그룹의 일원으로 그들이 쌓아놓은 재산은 그야말로 상상을 초월한다. 그녀가 그저 운이 좋은 가수로 여기지 말라. 그녀의 음악 인생 뒤에는 그 누구도 상상할 수 없는 파워와 전략이 숨겨져 있다. 마리아의 음악적 여정은 그저 우연한 발견이 아니었다. 그녀는 어린 시절부터 이미 특별한 길을 걸어왔다. 그녀의 부모는 마리아가 태어났을 때부터 그녀의 성공을 위한 철저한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다. 단순한 부모의 사랑을 넘어선 전략적 지원이었다. 그녀가 음악을 배우는 동안 부모는 전폭적으로 모든 자원을 동원해 그녀의 꿈을 지지했다. 이들은 마리아의 재능을 발견한 순간부터 그녀의 성공을 위해 세계 어디든 어떤 장애물도 넘을 준비가 되어 있었다. 마리아가 2017년 미국 뉴저지에서 열린 한인 주소 큰 잔치 노래자랑에서 1위를 차지하면서 그녀의 인생은 완전히 달라졌다. 그때 마리아는 단순히 가수로서의 첫발을 내디딘 것이 아니라 부모의 전략적인 결정에 의해 한국이라는 무대에 발을 들여놓게 된 것이다. 그녀의 부모는 마리아가 한국으로 가는 것을 허락하면서 이 새로운 기회를 통해 그녀가 글로벌 스타로 거듭날 수 있도록 끊임없이 지원했다. 이 모든 것이 부모의 전략적 선택에 의한 것이었다는 사실을 당시 아무도 알지 못했다. 한국에 도착한 후 마리아는 실용음악학원에 등록하며 본격적으로 음악에 대해 배우기 시작했다. 하지만 그 배경에는 부모님의 지원이 끊이지 않았다는 사실이 숨어있다. 부모는 단순히 경제적 지원에 그치지 않고 그녀의 비자 문제, 한국 생활에 적응하는 데에도 계속해서 전폭적인 도움을 주었다. 이들은 마리아가 한국에서 성공할 수 있도록 숨은 힘이 되어 주었으며 마리아가 너의 목소리가 보여 시즌 6에 출연할 때도 그들의 지원은 큰 힘이 되었다. 그녀의 이름이 대중에게 알려진 것은 그녀가 여러 방송 프로그램에 출연하면서부터였다. 그리고 2021년 마리아는 내일은 미스 트롯에서 외국인 최초로 준결승에 진출하며 또 다른 큰 전환점을 맞았다.
하지만 이 성공이 마리아 혼자만의 힘으로 이루어졌다고 생각하면 큰 착각이다. 마리아의 성공 뒤에는 부모님의 끝없는 지원과 전략이 있었다. 그들이 없었다면 그녀의 성공은 불가능했을지도 모른다. 마리아의 자산과 수익은 그녀의 능력을 넘어선 또 다른 놀라운 사실을 담고 있다. 그녀는 매년 2억 원 이상의 수익을 방송 출연을 통해 얻고 있으며 각종 이벤트와 공연에서도 거액의 수익을 창출하고 있다. 예를 들어 그녀는 한미동맹 홍보대사로서의 활동을 통해 추가적인 수익을 얻고 있으며 그녀의 광고 모델 활동은 매년 수억 원의 수익을 가져다주고 있다. 그녀의 인스타그램 광고 수익은 건당 약 200만 원에서 500만 원에 달하며 이는 광고주들에게 마리아의 영향력을 증명하는 수치로 평가받고 있다. 그렇다면 마리아의 재정적 성공은 단순히 방송 활동에서 나온 수익에 그치지 않는다. 그녀는 광고와 이벤트 참여를 통해 매년 약 6억 원 이상의 수익을 올리고 있으며 이는 그야말로 상상을 초월하는 숫자다. 그녀가 이룬 모든 성공은 단지 가수라는 타이틀만으로 설명될 수 없으며 그녀의 배경과 전략적 계획이 중요한 역할을 했다. 마리아의 성공이 계속될 것이라고 예고하는 이들이 많다. 그녀는 다재다능한 인물로 앞으로도 다양한 방송과 공연을 통해 자신만의 영역을 확장해 나갈 것이다. 그녀의 음악적 재능과 끼는 점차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며 그녀의 성공 스토리는 끊임없이 새로운 기록을 세울 것이다. 마리아의 미래는 그 누구도 예상할 수 없을 정도로 밝으며 그녀의 음악적 여정은 계속될 것이다. 마리아 엘리자베스 리스는 단순한 가수 이상의 존재다. 그녀는 그 어떤 재벌가의 후계자보다 강력한 힘을 가진 인물로 앞으로도 그 누구도 예상할 수 없는 성공을 이어나갈 것이다. 그녀의 숨겨진 과거와 엄청난 자산은 이제 비로소 밝혀졌다. 모든 이들이 몰랐던 마리아의 숨겨진 진실은 그 어떤 이야기도 뛰어넘을 정도로 충격적이며 그 미래는 지금도 계속해서 확장되고 있다. 또한 마리아 엘리자베스 리스는 단순히 트로트 가수가 아니다. 그녀는 단언컨대 트로트 음악의 미래를 바꿀 인물이다. 그녀의 목소리는 단지 음의 높낮이를 넘어서 사람들의 마음속 깊은 곳을 파고들며 그들의 감정을 조종한다. 그녀의 노래는 단순한 소리가 아니다. 그것은 하나의 마법, 하나의 세상을 창조하는 힘을 지닌 예술이다. 마리아가 부를 때 그 음성은 마치 신의 손길처럼 감동을 선사하며 듣는 이들의 영혼을 흔들어 놓는다. 그녀의 목소리에는 그 무엇도 비교할 수 없는 강력한 에너지가 담겨있다. 어느 트로트 가수도 마리아와 같은 존재감을 가진 적은 없었다. 그녀의 음악은 단순히 한국의 전통적인 트로트를 넘어서 세계 음악 시장에서도 큰 파장을 일으킬 수 있는 잠재력을 지니고 있다.
마리아는 트로트의 장르를 새롭게 정의하며 전통과 현대를 아우르는 독창적인 음악을 만들어가고 있다. 그녀가 부르는 트로트는 그 자체로 혁신적인 요소를 가득 담고 있으며 새로운 트로트의 역사를 써내려가고 있다. 그 어떤 가수도 시도하지 않았던 스타일과 음향을 마리아는 당당히 만들어내며 트로트의 문법을 탈피한 새로운 세계를 열어가고 있다. 마리아의 노래는 그저 음계의 상승과 하강에 그치지 않는다. 그녀의 목소리에서 나오는 감정은 그 어떤 것도 대체할 수 없다. 그녀의 목소리는 마치 끝없이 울려 퍼지는 폭풍처럼 강력하고 동시에 깊고 부드럽다. 그 중간을 넘나드는 감정선은 오히려 그녀를 더욱 특별하게 만든다. 그녀는 트로트의 원래 특성인 감성적인 이야기와 인생의 고통과 기쁨을 자연스럽게 녹여내며 그 안에 존재하는 다양한 감정의 파도를 청중에게 그대로 전달한다. 마리아는 무대에서 단순히 노래하는 것이 아니라 그녀만의 세상을 만들어낸다. 그녀의 노래는 마치 각종 세상을 여행하는 듯한 느낌을 주며 청중들은 그 노래 안에서 자신들의 이야기를 찾을 수 있다. 마리아의 꿈은 단순한 가수로서의 성공을 넘어서 트로트 음악을 전 세계에 알리는 것이다. 그녀는 트로트의 세계화를 꿈꾸며 한국을 넘어 전 세계적으로 그 음악적 유산을 펼쳐나갈 준비가 되어 있다. 그녀는 한국의 전통적인 문화를 현대적인 감각으로 풀어내어 글로벌 무대에서 트로트를 새롭게 선보일 것이다. 마리아는 단순히 음악을 부르는 것이 아니라 그 음악을 통해 세상을 변화시키고 있다. 그녀는 이제 더 이상 한 나라의 트로트 가수가 아니다. 그녀는 세계적인 음악 아이콘으로 성장할 준비가 되어 있으며 그 길을 막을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그녀의 꿈은 거침없이 그리고 용감하게 펼쳐져 있다. 마리아는 매일 새로운 도전을 받아들이며 자신의 음악적 한계를 뛰어넘고 있다. 그저 잘하는 가수에 그치지 않고 세상을 바꾸는 예술가로서의 입지를 굳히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다. 그녀의 음악은 더 이상 단순히 노래가 아니라 하나의 운동이며 하나의 신념이다. 마리아의 목표는 명확하다. 바로 트로트를 세계적인 장르로 만드는 것이다. 그녀는 이 목표를 위해서라면 어떤 고난과 어려움도 마다하지 않는다. 마리아가 가지는 무서운 영향력은 그저 음악에 그치지 않는다. 그녀는 트로트를 전 세계에 알리는 선구자이자 그 자체로 글로벌 트로트 혁명을 일으킬 인물이다. 그녀의 목소리에는 한국 전통의 진정성과 현대적 감각이 완벽하게 결합되어 있으며 이를 통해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다. 마리아의 음악을 들으면 누구나 그 음악의 힘을 느낄 수 있으며 그 음악 안에서 감동을 찾을 수 있다. 그녀의 노래는 더 이상 단순한 오락이 아니다. 그것은 마치 사람들의 심장을 뛰게 만드는 힘이 있다. 마리아는 트로트의 미래를 그려내는 예술가이며 그녀의 음악이 이루는 영향력은 전 세계로 확장될 것이다. 지금까지 트로트는 대중에게 친숙하지만 아직도 일부에선 올드한 음악이라는 인식이 있었다.
그러나 마리아는 이 고정관념을 완전히 뒤집어 놓았다. 그녀는 전통적인 트로트의 틀을 깨고 트로트를 새로운 시대의 음악으로 탈바꿈시키고 있다. 그녀는 전 세계적인 무대에서 자신의 목소리를 높이며 트로트 음악의 한계를 넘어서고 있다. 그녀의 목표는 단순히 한국 내에서의 성공에 그치지 않는다. 마리아는 전 세계에서 트로트의 자리를 확고히 자리잡게 하려는 비전을 가지고 있으며 이를 위해서라면 그녀는 그 어떤 도전도 두려워하지 않는다. 마리아 엘리자베스 리스의 트로트 음악은 더 이상 단지 노래로 들리지 않는다. 그것은 바로 전 세계를 뒤흔들 수 있는 문화적 혁명이며 그녀의 목소리와 음악은 세계 곳곳에서 울려 퍼질 것이다. 이제 마리아의 이름은 단지 트로트 가수의 이름을 넘어 세계적인 음악 아이콘으로 자리 잡을 것이다. 마리아의 성공은 시작에 불과하며 그녀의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그녀가 꿈꾸는 세계는 점점 더 가까워지고 있다.